자, 오른쪽에 있는 그래프가 반비례 그래프이기 때문에 저는 y는 x분의 a라고 식을 일단 써놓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그래프를 보니 점이 육, 사를 지나고 a의 x좌표가 뭔지 모르니까 제가 여기를 어, 큰 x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a의 좌표는 큰 x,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육, 사부터 먼저 대입을 해보면 사는 육분의 a이기 때문에 양변에 육을 곱하면 a의 값을 이십사로 구할 수 있겠죠. 그러면 y는 x분의 이십사가 원래 식이고 여기에 x, 마이너스 삼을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삼은 큰 x분의 이십사, 양변에 큰 x를 곱해보면 마이너스 삼 엑스는 이십사니까 양변을 팔로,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면 큰 x의 값을 마이너스 팔로 구할 수 있겠죠. 따라서 정답을 마이너스 팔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